여기 또 다른 호랑이가 있습니다.
탈출한 호랑이의 행방이 묘연해 시민들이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호랑이가 동물원에서 탈출했다는 뉴스가 나오던 날 평온함을 가장한 채 멈춰졌던 남자 경유의 일상이 뒤바뀝니다. 한때 소설가를 꿈꿨던 경유는 이제 여자친구 집에 얹혀 삽니다. 어느 날 여자친구와 부모님이 오시니 며칠만 자리를 비워달라고 부탁합니다. 별 생각 없이 집을 나선 남자는 그날 밤 대리운전을 하다 예전 여자친구였던 유정을 만납니다.
오랜만이네.
그리고 다음날 남자는 여자친구가 월세방을 빼고 아예 종적을 감췄다는 걸 알게 됩니다. 한겨울에 머물 곳 없이 떠돌게 된 남자 경유. 이제 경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 썸타볼 영화 이강국 감독의 호랑이보다 무서운 겨울 손님입니다. 이 영화에 주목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이야기를 떠도는 호랑이의 존재입니다. 이광국 감독은 데뷔작 로맨스조, 두 번째 영화 꿈보다 해몽에서 꿈과 현실을 넘나드는 교묘한 이야기 구조를 통해 현실과 영화를 넘나들었습니다.
개꿈 맞죠?
세 번째 영화인 호랑이보다 무서운 겨울손님은 전작들에 비해 훨씬 단순하고 명료한 이야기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깊이가 얕아진 건 아닙니다. 이야기의 앞뒤에 탈출한 호랑이의 소식을 붙이는 것만으로 다양한 해석의 통로를 제공합니다.
호랑이 조심하고.
그렇다면 그래. 이야기를 떠도는 호랑이의 정체는 무엇일까? 호랑이는 꿈이 꺾이고 멈춰버린 인간의 두려움입니다. 관계 맺기의 어려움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쩌면 나를 잡아먹으려고 호시탐탐 노리는 타인일 수도 있습니다. 호랑이의 의미에 대해선 한도 끝도 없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감독의 설계나 의도조차 여기선 한 가지 가능성일 뿐 정답이 아닙니다. 당신에게 호랑이가 어떤 의미로 다가온지에 따라 이 영화는 여러 얼굴을 하고 우리를 마주합니다. 이 영화에 주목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 한 박자 기다림의 연출입니다. 호랑이보다 무서운 겨울손님의 연출상의 특징은 호흡입니다. 이 영화는 여느 상업영화보다 조금 오래 인물들을 기다려줍니다. 경유가 여자친구 집을 나와서 어디로 갈지 고민할 때 걷다가 멈춰 잠깐 앉아있는 시간도 지켜봐주죠. 카메라는 한 박자 쉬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이 호흡은 꽤 중요합니다. 그 사이 인물의 표정, 거리의 공기, 주변 모양을 한 번 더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때문이죠. 이 영화는 말하는 것과 침묵하는 것 사이를 오갑니다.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 나이만 먹고.
경유가 만나게 되는 인물들 중에는 두 명의 흥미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명은 아르바이트를 구하는 패스트푸드점 사장입니다.
그럼요.
근데 왜 이렇게 오랫동안 일을 안 하셨어요? 말하기 불편하신가?
상대를 신경 안 쓰고 불편함까지 막 파헤치며
그랬었어요.
그래요?
대답을 강요하는 거죠. 한편 경유는 대리운전 중에 나이 지긋한 할아버지 손님을 만납니다. 기침하는 손님을 배려하는 경유에게 할아버지는 조용히 좀 합시다. 중요한 생각 중인데 대답도 하지 말고 조용히 하라고 라며 짜증을 냅니다. 한 명은 말을 너무 많이 요구하고 다른 한 명은 침묵을 강요합니다.
크게 싸우셨나 보네.
이강국 감독은 그 완급을 조절하며 관객을 이야기라는 여정 속으로 인도합니다.
이거 저,
이 영화에 주목해야 되는 세 번째 이유는 소통의 거리입니다. 이 영화에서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카메라와 인물 사이의 거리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그렇다고 멀지도 않은, 이야기가 잘 들리기도 하고 너무 자세히 들리지 않기도 하는 애매한 거리. 화면들은 대체로 무릎에서 끊어지는 쇼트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는 감독이 인물들을 마주하는 거리이기도 하고 인물과 인물 사이의 거리이기도 합니다. 경유는 잠시 얹혀 지내는 친구 무정에게 자신의 속내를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 지금 간다고. 그냥 오늘 저 천천히.
그렇다고 철저히 감추는 것도 아닙니다. 괴롭다고, 무슨 일이 있다고 계속 티를 내죠.
뭐 무슨 일이 있으면 나한테 뭔 일이 있는지 얘기를 해야지 내가 알아듣고 뭘 얘기를 해줄 수 있고 뭐 그런 거 아니냐?
는 친구의 대사는 어쩌면 영화의 본질을 정확히 짚고 있습니다. 말로 친절하게 설명하진 않지만 누구나 보면 알 수 있는 것들을 보여줍니다. 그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과도 닮았죠. 경유나 현지, 유정은 모두 본심과 진짜 고민들을 직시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알아요, 저도.
자신의 고민을 마주하지 못하니 타인의 고민을 살펴볼 여유도 없습니다. 영화는 그렇게 많은 것들을 놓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을 슬며시 거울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영화가 끝날 쯤이면 세상 오프닝에서 경유와 여자친구 현지가 했던 대사가 떠오릅니다.
호랑이 울음소리 같은 게 들린 것 같은데 들었어?
그 동물원에서 한 마리 탈출했대. 아까 뉴스 보니까.
왜?
내가 어떻게 알아? 뭐 어쩔 수 없었겠지.
뭐가?
아니야.
의미 없는, 그래서 의미 있는 문답 사이의 공백이 마치 이 영화와 같습니다. 때론 공백이야말로 시네마의 중요한 언어입니다. 담백한 단편소설 같아서 행간을 곱씹게 되는 영화. 천천히 봐야 예쁘고 오래 봐야 사랑스럽고 다시 보면 내 이야기 같은 영화. 오늘 만나본 영화 호랑이보다 무서운 겨울손님입니다.